뉴 샤론 로즈마스터 이용수
이춘옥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애터미 비전을 알기 때문에 애터미 사업을 한 지가 3년하고도 조금 지났습니다. 예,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전에는 35년간의 공무원 생활을 했고요. 안산시 단원구청장을 끝으로 정년퇴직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인문학 강의가 좋다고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고 해서 갔던 것이 세미나장이었습니다. 그거를 계기로 해서 저는 그동안에 다단계의 부정적인 편견이 호감으로 느껴졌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이 사업을 하지 않으면은 내가 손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로 사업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막상 사업을 하고 제품을 들고 전단지 들고 바깥으로 나갔는데 입이 꽁꽁 얼어붙는 거예요. 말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면은 그냥 밥만 먹고 헤어지고 또 어떤 경우에는 차만 먹고 헤어지고 그렇게 며칠 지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입이 떨어지고 내가 다단계 해, 내가 애터미 해 하면서 전단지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어느 지인의 결혼식을 갔다 오던 전철 창간에서 제가 전단지를 돌리면서 애터미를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광경을 저는 몰랐지만은 저를 알고 있는 분이 그 광경을 목격을 했어요. 그 목격을 했으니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아주 소문이 고약하게 나죠. 야, 구청장 했던 사람이 전철간에서 다단계 전단지를 돌리고 있다고. 그러면서 별의별 얘기가 다 돌고 그 얘기가 내 귀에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애터미의 비전을 확실히 알기 때문에 그거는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제품과 전단지를 들고서 사업을 하냐고 제가 계속 여러 사람을 만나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단계를 한다는 것이 소문이 꽉 나니까 다른 다단계에서 하던 사람들이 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청장님이 애터미 사업을 한다면요, 우리 회사는 거기보다 보상 플랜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한번 구경 갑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럴 적마다 그러면은 너도 내가 가면은 너도 애터미 세미나에 반드시 와야 된다. 그러고서 약속을 하고 제가 몇 군데를 다녔고 한 3분인가 4분을 이 세미나장에 제가 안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냐고요? 아직까지 소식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그분들 중에서 한 분 내지 두 분은 반드시 나한테 전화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애터미는 그 자기네들 하는 것보다는 훨씬 우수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저는 끊임없이 애터미를 알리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좋은 사업자분들이 나타났어요. 내년에 인도와 중국이 열리면은 우리 조직은 상당히 성장할 거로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이달에 중국 가고 5월달에 베트남 가고 하반기에 인도를 다녀올 계획이 있습니다. 나는 박한길 회장님께서 정선 상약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우리한테 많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회장님의 뜻에 따라 애터미 사업을 하는 우리는 반드시 착한 사업자가 되어야 하고요. 존경받는 사업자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공짜 점심이 없습니다. 애터미 사업에도 분명히 이겨나갈 어떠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그것을 우리는 반드시 헤쳐나가야 됩니다. 저는요, 이 사업을 통해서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꿈의 기업인 애터미를 통해서 반드시 성공자가 돼서 지역사회에서 봉사를 할 겁니다. 제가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은, 나를 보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저를 따라서 이 사업에 동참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성공하는 날까지 이 애터미를 위해서 또 우리 파트너 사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강한 결단하신 만큼 앞으로 사업도 더욱더 잘 되시리라 믿습니다. 네, 이어서.